안녕하세요. 입시혁명입니다. 입시에서 수능 최저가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는지 김진만 소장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수능 최저, 예, 지금 최근에 기사도 지금 많이 그렇게 나오는 재학생들 수능 최저를 맞추라고, 뭐 수시에 올인하는 학생들도 에, 수능 공부를 해서 수능 최저를 맞추라고 지금 기사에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이게 한번 보면 뭐 원래 지금 고대 자료는 안 나왔는데 장, 어, 이공일구 이제 고대 일반 전형 자료입니다.
네,
뭐 전형은 별론하고 요거 한번 보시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사실은 고대는 펑크가 많이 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미달된 학과도 많고.
네,
그래서 이제 에, 이공이일이죠. 원래 전형이 고대가 전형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제 고대가 인재발굴처라 그래서 어, 전형 설계를 하는데, 고대가 사실은 전형 설계를 제일 잘못한 대학들 중에 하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펑크가 좀 많이 났습니다, 사실은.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 그러면, 물론 이공이, 어, 이공이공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아마. 아, 마찬가지일 거고, 원래 이제 고삼 애들이 볼 때는 약간은 조금 차이는 있는데, 이공일구를 한번 보면, 자, 일반 전형의 모든 모집 단위가 천이백 명을 모집을 하는데 지원자가 만 이천 명이 지원을 한 겁니다.
네, 어,
그러면 실질 그냥 표면적인 경쟁률은 십 대 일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고대의 모든 모집 단위, 모든 학과를 갖다가 일반 전형에서 천이백 명을 뽑는데 만 이천 명을 지원했으니까 경쟁률은 십 대 일입니다.
네,
학종이. 그럼 이것만 봤을 때는 사실은 경쟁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지 않습니까?
높다. 네,
근데 문제는 뭐냐 그러면, 여기 이제 단계별이라는 게 있는데, 요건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일괄이냐 단계별이 있는데, 고대 일반 전형이 이제 처음에 원서를 내면 원서를 내는 중에서 이제 어, 오 배수를 뽑거든요.
아,
보통의 대학들은 삼 배수나 이 배수를 뽑는데 고대 일반 전형 오 배수를 많이, 오 배수를 뽑습니다.
오배수면 그러면 조금은 점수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애들도 뭐 일 단계를 통과할 수는 또 있다라는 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보-, 보통 얘기할 때 애매모호할 때는, 어, 모집 인원이 많고 배수가 높은 인기학과를 원서를 쓰라거든요.
어, 아,
그래야지 통과될 확률이 있으니까.
네네네.
요게 이제 그래서 만 이천 명을 냈는데 만 이천 명이 지원을 했-, 했는데 일 단계 오백, 지원자 오 배수를 뽑아 육천 명이 통과한 거거든요.
아, 일단은 반은 통과한다. 십 대 일이지만, 음, 음,
예, 그러니까 네 명 반을 통과하거든요, 이제.
근데 이건 뭐 모집단 모두 합쳐서 그런 거고, 실제로 비인기학과 같은 데 보면 원서를 내면 그냥 일 단계는 통과합니다.
통과한다.
예, 예.
수도 있다. 어,
그, 그런 게 많으니까. 그게 이대가 좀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그래서 대부분 요즘 대학들은 단계별로 뽑는 일괄로 많이 뽑아버리거든요, 이게.
그쵸. 음,
그러니까 얘는 요거만 보면 여기 육천 명이 통과한 겁니다, 이제.
네.
근데 통과했는데, 그러면 일 단계 육천 명이 통과하고 이제 수능을 보고 면접 응시자가 있는데 이천 명이 지금 안 갔잖아요, 지금.
사라졌네요. 어.
여기 이천 명이 왜 빠졌냐 그러면, 아, 나는 수능 최저가 무조건 안 된 겁니다, 이제. 그래서 면접 보러를 안 가겠죠, 지금은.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애매모호한 애들도 갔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이천 명은 안 가고 시험 보러 간 애가 또 이천 명이 줄지 않습니까, 이게.
네. 아,
그 얘는 이제 수능 성적이 나와 보니까 수능 최저가 안 된 거죠, 지금은.
그러니까 일단은 육천 명이 통과를 하고, 그리고 수능 최저가 안 될 걸로 예상하는 애들이 결시를 해서 사천 명이 가고, 근데 사천 명이 갔는 데서도 그 중에 최저를 통과한 애들은 이천사, 이천삼백구십 명.
예, 그렇지. 어. 이천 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만 이천 명이 지원을 해서 결과적으로 일 단계 육천 명이 통과했는데 수능 최저를 걸어버리니까 이천 명밖에 통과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 아, 그럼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최저만 맞추면 거의 이 대 일이다.
지금 일 점 구팔 대 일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일반 전형 할 때는 이거 뭐 몇 년 전에 이 얘기를 했는데 작년 같은 경우 이비에스 설명회 같은 경우도 많이 나왔거든요.
아, 네,
이게 곧 학교 선생님도 아마 알 겁니다.
네,
다. 요즘에는 이게 보편화돼 가지고 아, 고대 일반 전형 그냥 내신 좀 내신이 좀 불리하고 비교과가 없을 때는 일반 전형으로 쓰면 수능 최저 맞추면 다 붙는다. 예, 학교에서도 지금 그렇게 애들을 지도하고 있거든요, 지금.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특별한 경우는 아닌데 뭐 부모님 잘 모르시니까 그럼 결국에는 아, 천이백, 만 이천 명이 지원을 해서 일 단계 통과, 이 대 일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통과했는데 여기 육천 명 중에서 실제로 지금 면접 보러 간 애들이 이천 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육천 명 통과했는데 사천 명이 수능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일 점 구팔 대 일이거든요.
음,
그럼 이거 전체 단위도 다 그런 거고, 단위로 다 모집 단위 다 그런 거고, 과별로 따지고 보면 원서를 내놓고 수능 최저 맞추면 그냥 통과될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전체 평균이 이 대 일인데 어떤 특정 과는 이거보다 낮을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면 어, 거의 수능 최저가 거의 모든 것을 거의 모든 것을 어,
예. 아, 원래부터 고대 일반 전형은, 고대 일반 전형은 거의 수능 최저가 제일 세거든요. 이때까지 학추원, 학추 일반이 있는데 대부분의 일반고 애들이 안 씁니다, 여기를.
네, 네, 네. 네.
일반 전형을. 왜 안 쓰냐 그러면 수능 최저가 제일 높거든요.
음, 네.
수능 최저 때문에 안 씁니다, 여기에. 그래서 수능 최저가 안 되니까 학추원으로 써버리거든요, 이렇게.
네, 네, 네.
그러니까 수능에 좀 강점이 있으면, 아, 이런 데를 쓰면 사합육이거든요. 사합육 어마어마하게 센 겁니다, 이게.
그쵸. 네 과목에 합이 육.
예. 예, 이건 엄청나네.
장점은 하나 있네요. 과학을 정시에선 두 개 보지만 여기서는 한 과목 본다는 장점이 있네.
한 과목. 예, 하나, 하나 보는 거니까. 근데 요 사태가 이제 원래 이공이공도 작년 수능도 아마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할 거고, 이 원래 고삼들이 있을 때 이공이일에는 조금은 바뀝니다.
네.
이제 바뀌는데 그래도 이런 경우가 좀 생길 겁니다. 아마 수능 최저가 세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삼육인데 지금 원래 고삼들 같은 경우는 뭐 좀 바뀌었거든요. 어, 사합칠, 사합팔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네, 그렇죠.
그럼 남들이 봤을 때는 수능 최저가 완화됐다고 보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사합육, 사합칠이었는데 원래 고삼들은 사합칠, 사합팔로 가거든요.
하나씩 여유가 더 생긴 거죠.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아니란 얘기지. 왜?
네.
응시 인원이 오만 명이 줄어들었잖아요, 지금.
아, 명수가 줄었으니까.
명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인 거지, 지금은.
아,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이 또 발생할 수 있다.
네. 어, 발생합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고대, 그나마 원래는 고대 이제 발굴처가 좀 했는데, 원래가 이제 학교 추천이 있고 학업 우수가 있고 계열 적합성이 있는데, 계열 적합성은 이제 수능 최저가 없거든요, 이게.
네네.
근데 그러면 그게 일반고 애들이 과연 많이 쓰겠죠.
네네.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내신 좋은 애들이.
네, 네네.
그러면 거기에는 전부 영재고 과고가 다 몰려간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원래 같은 게 세 개의 이제 모집 전형이 있는데, 계열 적합성이라는 거는 사실은 특목 자사를 좀 보고 하는 거고, 나머지는 학, 학교 추천이나 학업 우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수능 최저가 걸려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기존보다가 수능 최저가 낮아졌다고 얘기하지만 응시는 오만 명이 줄어들기 때문에 사실은 낮아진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위에서부터 어차피 명수를 세다 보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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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대가 그렇고, 예를 들어서 이제 중대를 한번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최초 경쟁률이라는 게 있고 실질 경쟁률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중앙대학교. 아, 지금 나와 있는 게 대충 십 대 일 근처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다 십 대 일, 십 대 일이거든요.
어,
학생 교과 전형인데 최초는 원서 냈을 때 경쟁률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러면 중대 인문계 같은 경우는 삼합오거든요.
어, 높네요. 음, 그죠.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죠, 이것도. 이합사하고 삼합오가 다 세 과목이 들어가면 그러면 수능 최저를 딱 걸어버리거든요.
네.
원서를 냈을 때는 경쟁률이 거의 십 대 일로 갔거든요, 지금은.
그렇죠. 실질 경쟁률을 보면,
예. 근데 수능 최저를 딱 걸어버리니까 어떻게 되냐 그러면 경쟁률이 돼버리거든요.
어, 높, 그쵸.
그럼 쉽게 말하면 사회복지학과는 미달이란 얘기예요, 이게.
어, 일 점 삼 대 일.
예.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반토막이 난다는 얘기지, 지금.
어,
그러니까 수능 최저가 없을 경우에는 십몇 대 일인데 삼합오를 맞추면 운 좋으면 이런 데가 삼 대 일, 이 대 일이거든요, 지금 이게.
네. 아, 그러면 교과 종- 전형이나 종합 전형도 결론적으로는 수능 등급이 중요하다.
아, 종합은 웬만하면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이건 교과니까 교과 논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간호학과 같은 경우 일 점 팔, 일 점 삼 배는 그 미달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근데 여기 교과 같은 경우 지금 그러니까 교과인데 어 거의 그러네.
예.
어, 웬만하면 들어간다.
그러니까 인문계인데 그럼 자연계, 자연계 삼합오잖아요.
어, 자연계 삼화보.
그러니까 중대가 사실은 인문도 삼합오인데 자연도 삼합오란 얘기예요, 지금.
그럼 자연계는 더 높다는 얘기네.
그러면 돈 없다는 얘기인 거지.
예, 최저가.
그러면 최초 경쟁 보니까 십팔 대 이십일 가잖아요.
어, 삼십오 대, 어,
근데 삼합을 딱 걸어버려, 삼 걸어버리면.
어, 일 대 영.
건축은 그냥 일 대 일이라면 다, 다 붙었다는 얘기인 거지.
어, 일, 음, 그러네. 그냥 쓰면 붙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봤을 때 십칠 대 일이었는데 수능 최저 삼합오를 걸어버리면 쓰면 다 붙었다는 얘기거든.
예, 붙는다. 네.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잘 하면 훨씬 더 운신의 폭이 더 커지는 거죠. 근데 이제 재학생들이 수시에 올인을 하기 때문에 수능 공부를 안 하잖아요, 지금.
그쵸. 네네네.
그래서 이제 못 맞추는 거지.
최저를, 음,
예. 제가 상담을 하다가 학-, 학원에 있으면 진짜 샤프심 내신 애들이, 샤프심 내신.
영 점 몇.
일 점 몇이지.
아, 일, 어, 샤프신.
샤프심 내신이니까 일 점 일, 일 점 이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야, 이런 애들이.
예, 예, 예.
그러면 걔들은 눈높이가, 물론 걔들은 강남권은 아니잖아, 걔네들은.
그렇죠. 어, 네.
다 지방 애들인데, 내신을 보면 내가 놀래요. 완전 샤프심 내신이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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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저는 그걸 아니까.
음. 네.
그러면 이게 눈높이가 다 그래서, 어, 다 좋은 데 쓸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결국에는 모든 것 괜찮, 고대나 이런 데 쓰면 서울대도 지금 <laughs> 못 맞춰가 떨어지고, 고대 같은 경우 수능 최저 아예 멘붕이 멘붕.
네, 네.
멘붕.
멘붕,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수능 공부를 안 한다는 얘기인 거지.
네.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 수도권에 있으면, 물론 여기도 수도권이니까 있으면 어찌됐든 공부를 좀 시켜라.
네.
예. 수능 최저를 잘하면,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내신 좋고 수능 최저까지 맞출 수 있으면 그거는 최고로 좋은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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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뭐, 그러면 뭐 서울대 뭐 다 바라볼 수 있는 거고.
예, 예, 뭐 서울대는 아니라도 일단 단국대라도 일단, 일단은, 예.
<laughs> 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같은 경우도 여기 근처 살고 성지고 여학생도 걔도 사실은 내신도 좀 뭐 그렇게 나쁜 편은 내신도 괜찮았고 걔는 수능 최저를 맞춰가지고 숙대 경영을 갔단 말이야.
네. 네, 네.
그 전략적으로 짠 거지 그렇게.
네.
또는 수능에 목숨을 걸어라.
네, 네.
어, 그러니까 제발 좀 공부를 조금 하자.
가자. <laughs>
올해 같은 경우가 지금 더 심할 거예요, 고삼들은.
네.
예, 더 맞추기 더 힘들거든. 그리고 원래, 원래 또 문제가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애들이 수능 공부 안 한단 말이에요.
음, 그죠.
원래 수능 최저 맞추기 정말 더 힘들 거야. 인원수가 줄었는 거에다가 이 사태까지 발생을 해서 수능 최저를 못 맞췄다는, 못, 못 맞춘다는 얘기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카더라 통신에 의하면 어, 원래 수시를 재수생 따로 재학생 따로 뽑는다는 말도 카더라 통신도 지금 나오고 있어.
네. 어,
예, 아예 두 개를 나누어 갖고 재수생 따로 재학생 따로. 그 얘기 나오는 자체가 뭐냐면 벌써부터 재학생한테는 어마어마하게 불리하다는 얘기지.
그죠. 지금 고삼들이 문제가 크다라고 이제 인식하기 때문에, 어,
예, 예, 예. 오늘은 이제 두 개 대학만 봤는데 뭐 뒤에 경희대도 가도 그렇고, 물론 원래 이공이공 자료가 나오면 뭐 나중에 다시 하면 되겠지만 수능 최저가 관건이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수능, 농담으로 이제 그 얘기했는데 내신이 안 좋다. 내신이 정말로 안 좋다. 오 등급, 오 등급대다.
네, 네, 네.
그러면 걔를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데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애를 학, 학생부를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은 수능 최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그쵸. 최저가 높은 학교를 쓰면 그만큼 실질 경쟁률이 떨어지니까 내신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논술도 마찬가지인 거고.
네. 네, 네.
어, 어, 어.
그쵸. 논술은 대부분의 학교들이 평균이 사 점 오에서 오 점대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같이 쓰는 애들이 그 정도기 때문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우리가 구독자 안 많으니까 대학에서 일단은 수능 최저를 좀 없애는 추세로 가는 게 사실은 뭐 다른 이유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대학의 그 돈 사실은 좀 그것도 봐요.
<laughs> 네. 네, 네. 음, 원서비.
예.
어,
수능 최저 있으면 애들이 사실은 지원을 안 하거든.
쫄죠.
예, 지금 재학생 같은 경우는 거의 수능을 안 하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걸면 아예 지원 자체를 안 해버리니까 그 대학 입장에서는 전형료 수입을 올리려 그러면 당연히 수능 최저를 없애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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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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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고려대 아까 그 일반 전형 같은 경우 앞에 잠깐만 보시면 면접 전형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엔 제가 아, 고려대 이, 이, 어, 자연계열, 어, 면접 문제 강의, 어, 수, 어, 강의라기보다는 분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면접하면 그냥 가서 말 잘하고 뭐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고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예, 재심의 문제, 어, 면접이라 상당히 좀 어렵고 어떤 식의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고등 면접은 아니지. 심층 면접인데. 예, 고등은 심층 면접이라서.
감사합니다.
예.